안녕하세요. 광주예술의전당 시민기자단 1기 박혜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광주시립국악관현악단에 대해 잠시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박승희 상임지휘자 취임연주회 기자 초청 간담회에 다녀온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광주시립국악관현악단은 1994년 9월 1일에 창단되어 전통음악의 발굴과 연주를 기본 토대로 하여 보다 관중에게 접근하기 쉬운 관현악곡을 창작하여 관중과 함께하는 친숙한 음악을 무대에 올리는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광주시립국악관현악단에 새로 취임하신 박승희 상임지휘자님의 취임 연주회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고 미리 연습 현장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우리 기자님들 그리고 또 우리 관계자 여러분, 또 우리 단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전당으로 바뀌면서 제가 처음으로 지금 초대 전당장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취임을, 저는 사람의 마음을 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무슨 일을 시작한다면 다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7대 광주시립국악관현악단 지휘자로 오게 되면서 굉장히 설레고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를 생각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오기 전부터 10여 년 전부터 저는 광주시립국악관현악단의
부자 세라.
오는 7월 25일 광주시립국악관현악단 박승희 상임지휘자 취임연주회 평화를 향한 역동과 진혼이 광주예술의 전당 대극장에서 진행됩니다. 광주의 민주평화정신을 기리고 응원하는 메시지를 담아 선보일 예정이고요. 특히 이번 공연은 광주시립교향악단, 광주시립합창단과 함께 대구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콰이어 등 참여하는데요. 다양한 장르의 예술인과 협업으로 이루어질 예정이고 동서양의 다채로운 하모니를 인상 깊은 미디어 아트와 화려한 조명 연출을 더해 웅장하면서도 깊이 있는 무대로 그려낼 예정이니 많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